네, 현재는 8월 19일 토요일 2023년이고요. 8월의 기록이자 저희 두 번째 기록인데, 제가 7월에서 8월로 넘어오면서 새로운 직장을 구해야 되는 바람에 연습을 많이 못했어요. 자기개발이랑을 아예 손을 놓은 게 있고 또 새로 시작하려고 예정인 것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 간단히 얘기해 드릴게요. 취침 시간이 제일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새벽 2시에 자서 보통 7시에 일어났는데 지금은 12시에 자서 아침 5시 반 정도에 일어납니다. 뭐 미라클 모닝이나 이런 건 아니고 제가 새로운 직장을 구했는데 거기에서 출근 시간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나고 있고, 기존에 하던 것 중에서 바이올린, 다 작곡, 커뮤니티 모임, 보컬, 독서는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제일 제가 오래 하고 있지만 가장 실력이 안 늘고 있는 바이올린부터 나가고 있는 진도는 스즈키 3권의 유모레스크를 하고 있고요. 실력이 연습을 많이 안 해서 죽었긴 한데 한 3번 정도 연주를 해보고 괜찮은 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진짜 한 번도 연습을 안 하고 진짜 생으로 하는 거라 많이 부족하긴 할 텐데 역시나 쉽지 않네요. 연습도 지금 많이 안 돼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연습할 시간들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연습을 해야겠죠. 계속 하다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은 작곡인데요. 작곡은 제가 지금 현재는 믹싱, 프로듀싱, 사운드를 만지는 과정에 있습니다. 진도가 더딘 편이긴 한데 직장을 구하기도 하고 제가 지금 처음 배우는 거라 학원을 나가지 않으면 진도가 아예 나가지를 않더라고요. 믹싱 마스터링을 잡고 있는 단계입니다. 독서 같은 경우에는 친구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책을 하나 읽고 있거든요. 약간 옛날에 시크릿하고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면은 뭔가를 이룰 수 있다. 브레이킹이라는 책인데요. 약 한 30% 정도 읽었습니다. 저번에 읽고 있던 불편한 편의점은 다 읽었고 브레이킹이라는 책으로 넘어갔는데 양이 꽤 있는 책이더라고요. 다 읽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자기개발 도서를 굉장히 오랜만에 읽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보컬 학원은 계속 다니고 있어요. 슬럼프라고 해야 할까요? 뭐 슬럼프에 빠질 실력도 아니긴 한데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기나긴 그대 침묵을 이별로 받아두겠소.
행여이 맘 다칠까 근심은 접어두오. 완전 망쳐버려가지고 <laughs> 어쩌겠어요. 이게 제 실력인데. 그래서 현재 예전에 했던 것 중에서 그대로 남아있던 것들은 바이올린, 기타, 작곡, 커뮤니티 모임, 보컬, 독서인데요. 모임을 참가하는 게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여태까지 했던 것들은 뭐 연애 모임, 독서 모임, 영화 모임, 알코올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고 유익한 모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고 있다가 지금 안 하고 있는 것들은 블로그를 일단 멈췄다가 어제 정도부터 다시 시작을 했고요. 일본어랑 그리고 그림 그리기, 피아노도 어제부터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블로그는 이런 식으로 패드로 지금 짜투리 시간에 약속 시간이 한 30분 정도 남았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패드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고 있고요. 피아노는 집에서 이제 쉬는 시간이 남으면 피아노를 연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연습한 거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3번 정도 연주해보고 그나마 괜찮은 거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계속 연습을 해봐야겠죠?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직장을 새로 다니기 시작하면서 새로이 시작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어요. 운동인데요. 좀 하체 근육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너무 일을 하는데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오래 서 있어야 되기도 하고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다리 근육이 많이 필요하다는 걸 생각해가지고 하체 근육 위주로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인바디인데 체중이 60, 골격근이 25.8, BMI가 22.7, 체지방이 23.1로 이제 지방이 엄청 많은 상태인 거죠. 몸 관리도 하고 가장 문제는 이제 부위별 근육에서 하체가 되게 낮게 나왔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발레를 한 2달 정도 배웠어요. 아직은 내가 발레를 다닐 몸이 안 돼 있다. 좀 더 내가 개인적으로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유연성을 기른 다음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다시 발레를 다닐 예정이에요. 유연성 운동도 집에서 많이 해서 기초적인 몸을 만든 다음에 발레를 등록할 예정이고, 그와 동시에 댄스 학원을 2개 정도 더 등록을 할 예정입니다. 되게 노력이란 걸 못하는 스타일의 사람이었는데 그거를 최근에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요령이 생겼구나 최근에 깨달아서 댄스 학원도 추가로 등록을 해서 다닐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달은 전체적으로 나아진 점은 딱히 없습니다. 뭐 직장을 구했다는 게 엄청 큰 변화긴 하지만 자기 개발하고 있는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스톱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현재 지금 제가 바이올린 경우에는 지금 10개월 차, 작곡은 8개월 차, 기타는 3개월 차, 모임은 지금 한 4개째 해가지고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커뮤니티 모임을 지금 진행을 했고요. 독서 같은 경우에도 6개월 차인데 지금 4권 정도인 것 같아요. 다음 달까지의 목표는 음악 관련된 것들은 현상을 유지하면서 계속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목표이고, 가장 큰 거는 이제 몸을 만드는 거죠. 댄스하고 발레 그리고 PT를 통해서 최근에 몸이 많이 안 좋아졌거든요. 그것들을 이제 다시 회복하고 원했던 몸, 원했던 춤을 출 수 있는 몸을 만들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연습도 많이 안 된 상태고 너무 연주 상태도 너무 안 좋고 보컬 상태도 너무 안 좋았거든요. 너무 사실 다 전체적으로 마음에 드는 결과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계속 하다 보면은 괜찮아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영상 기록을 시작하면서 상당히 괜찮아졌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취직도 겹치면서 제 생각에는 결과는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아쉽긴 하지만 뭐 계속 하다 보면은 조금이라도 다시 나아질 거라고 믿으면서 다음 달에 다시 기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